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영어쌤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학년도 수능특강 영어 구 강의 삼 번 지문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줄부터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과 사람 간 많은 부분의 의사소통이 의도적이다라는 점은 의심의 여지가 없다. 그러나 동시에 일어난다. 음, 여기서 여러분 이 signaling이란 표현은 여기 첫 번째 문장에서의 커뮤니케이션을 받아주는 동의어로 보입니다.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이러한 소통 역시도 일어난다. 음, 의도치 않은 소통 역시도 일어나는 바이다. 이 지문에서는 인간 간의 의사소통 중 이 의도치 않게 일어나는 비언어적 소통의 방식에 대해서 다루고 있다라고 여러분 보시고 지문을 읽어 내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 많은 문화권에서 자, someone 다음에 여러분 giving이 나왔어요. 자, 이거는 절대 동사가 아니죠. ing가 붙었기 때문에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하는 분사로 보셔야 합니다. 다른 사람에게 반가운 인사를 건네는 사람은 음, 아주 잠시 동안 눈썹을 이렇게 올린다라는 말이겠죠. 그래서 주어 someone에 대해서 동사 raise의 형태를 잡아주면 되는 거니까요. 예, 수일치 하셔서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러한 얼굴로 하는 몸짓 언어를 바로 우리는 eyebrow flashing이라고 부른다. 이 제스처가 eyebrow flashing이라고 불리어진다. 수동태가 됐다라는 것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 eyebrow flashing이라는 것에 대해서 생각하려는 의식적인 노력을 하지 않는 이상 우리는 이거를 몰라요. 예, 인식을 못합니다. 내가 그 사람에게 인사를 건네면서 이 eyebrow flash라는 것을 했는지 우리가 몰라요. 형태 두 개를 여러분에게 주고 골라보라 라고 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뭐가 생각나야 돼요? 아, perform은 단순 시제. 음, 그리고 이거는 아, 완료 시제. 예, 근데 이 전치사 뒤에 쓸 수 있는 이 형태로서 내가 단순 시제를 쓰느냐, 완료 시제를 쓰느냐, 어떤 차이가 있다. 그것만 여러분 파악해 주시면 되겠죠. 저번 시간에 올려드렸던 그 유튜브 강의에서도 이미 설명이 나왔지만 지금 서술되고 있는 동사 시제보다 이 eyebrow flash를 perform한 것이 더 먼저 일어난 일이다 라면 완료 시제를 쓴다라고 쌤이 알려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요거를 적어 주셔야 되는 게 맞고요.
우리는 방금 자기가 eyebrow flash라는 것을 했는지조차도 인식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 심지어는 음, 상대방조차도 음, 그 사람도 몰라요. 자기가 방금 이 eyebrow flash를 봤는지 아직도 몰라요. 그래서 여기도 have 동사에 ing 붙여서 이 전치사의 동명사 형태 잡아주시고요. 이 see 동사는 피피형으로 걸으셔서 동명사의 완료 시제 표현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다음과 같은 사실에도 불구하고 음, 그래서 the fact that절은 이 앞에 나와 있는 팩트의 내용을 설명하는 동격절이라고 보시라고 얘기 드렸습니다. 인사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요소이며 인사를 받은 사람이 그 인사를 어떻게 해석하는지 그 해석을 바꾼다. 음. 그렇다면 여기에 여러분 이걸 쓰실 때 이 eyebrow flash라는 주어에 맞추셔서 여기에 수일치를 해서 써주시면 되겠죠. 이 eyebrow flash라는 것이 인사에 굉장히 중요한 요소이며 상대방의 메시지 해석을 바꿀 수도 있다라는 사실에도 불구하고 인지는 못하는 상황이다. 말 되어진 언어겠죠. 그래서 여기에 이 피피를 쓰셔서 앞에 있는 명사 words를 수식하시면 되는 패턴입니다. 이 이레나우스 아이벨 아이베스펠트, 예, 독일 사람인가요? 정확하게 발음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이 사람이 입증해낸 것과 마찬가지로 입증해냈듯이 eyebrow flash라는 것을 하지 않은 상태로 이루어진 인사, 얘가 여러분 주어고요. 뒤에 made가 이 greetings를 수식한 과거 분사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인사가 해석된다. 그래서 여기 greetings의 수를 맞추셔서 수동태 are하고 interpreted의 피피 형태 잡아주시면 되는 거고요. 덜 친근하는 것으로서 해석이 된다더라. 심지어 이루어진 말 자체는 똑같을지라도 라고 전개해야 되겠죠. 그래서 똑같은 말을 하더라도 이 eyebrow flash를 했을 때와 하지 않았을 때 인식하지는 못하더라도 그것을 해석하는 것은 다르더라. 이 예시를 통해서 우리 인간이 하는 그 의사소통의 가운데 이 비언어적인 표현이 해석에 얼마나 많은 영향을 미치는지를 알 수 있다라는 식으로 내용을 여러분이 정리하실 수 있겠죠. 어떤 문화권에 사는 사람들은 이 eyebrow flash를 전혀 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사실 자체가 이 사람이 여러 문화권에서 출신의 사람들과 의사소통을 할 때 여기서 intercultural이란 얘기는 문화 간 의사소통에 있어서 어려움을 갖는다라는 말이겠죠. 근데 이것도 사실 내가 의도한 거냐 의도하지 않은 거냐, 의도하지 않은 거겠죠. 왜냐하면 아무도 이거를 의식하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나도 모르게 이것이 어려움을 야기할 수 있다. 어떤 것이라고 불리는 음, 인간 간 비언어적 의사소통이라고 불리는 것에 대한 많은 예시들이 있다. 자, 여러분 여기 there are에서 주어 동사가 이미 끝났습니다. 자, 그런데 그것의 대부분이라는 주어가 또 나오고 전달이 되어지고 내가 전달을 받기도 한다 라는 지금 절이 하나가 더 나왔으니까요, 여러분. 문장이 두 개니까 원래 접속사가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도 접속사가 없고요. 여기도 접속사가 없죠. 자, 그렇다면 접속사 없이도 쓸 수 있는 관계대명사가 여기 답이구나 라고 여러분 표시를 해주시고, 여러분이 만약에 it을 쓰고 싶다 라고 한다면 그 앞에 and를 적어주시고 음, 요렇게 적어주시면 예, 여기 and와 it을 한 글자로 아, which로 쓸 수 있다 정도로 얘기하시면 되겠습니다. 대부분의 소통이 음, 이루어진다. 어떻게 해요? 음, 의도치 않게 내가 의도하지 않고도 나의 어떤 메시지가 전달되고 전달받아지는 과정을 겪는다라는 식으로 이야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